제 입장은 조금 복잡합니다. 일단 소위 분석 철학이라고 불리는 것 안에서는 굉장히 지루한 작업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또 분석 철학에서는 제가 정말 훌륭하다고 생각하는 것들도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솔 크립키 같은 철학자들도 있고, 또 정말 똑똑한 인지주의자들이 인간의 의식에 대해서 올바른 질문들을 제기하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소위 대륙 철학이라고 불리는 영역에서는 현대과학을 제대로 고려하지 않는 개소리들이 난무하는 걸로 보이죠. 제가 보기에 지금 이 시대의 가장 큰 문제는 사실주의와 초월적 접근 방식 사이의 간극입니다. 한쪽에는 과학적 혹은 사실주의적 철학이라고 불리는 게 있습니다. 아주 단순하게 말하자면 사실을 있는 그대로 묘사하려고 하는 접근 방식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이런 철학에서는 내가 누구인가, 어디로부터 내가 와서 이런 말을 하고 있는가 같은 문제는 잊혀지게 됩니다. 사실들 속에 그런 질문에 대한 해답이 있는 것 같지는 않으니까요. 다른 한편 초월적 사유라는 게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신비로운 무언가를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그보다 초월적 사유는 우리의 이성적 생각은 언제나 순환적이라는 사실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버마스 같은 철학자는 과학적인 관점에서 절대로 설명할 수 없는 것 중 하나는 과학적 절차가 어떻게 진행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그 규칙들의 구조 자체라고 주장했습니다. 한번 당신이 과학적인 설명에 매우 능해서 뭐 진화론 같은 것들을 통해 인간의 지능이 어떻게 발전했는지 잘 설명한다고 해봅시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그런 과학적 설명이 가능한 이유는 당신이 자연에 대해 특정한 방식을 통해서 접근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당신이 사용한 그 방식 자체는 자기 스스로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핵심은 우리는 현실에 대해 특정한 관점에서 접근한다는 건데, 왜 그 방식을 사용하는지, 왜 그 방식이 다른 방식보다 나은지는 그 방식 자체를 통해서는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결코 이러한 순환에서 벗어나지 못할지도 모르죠. 초월적인 접근 방식의 다른 예시를 들어보죠. 철학자 미셸 푸코에게 우리 지식의 궁극적인 지평은 에피스테메입니다. 에피스테메는 한 시대 안에서 어떤 진리가 가능한지를 규정하는 특정한 지식을 뜻하는데요. 각 시대는 나름의 에피스테메를 갖습니다.
모든 시대는 항상 특정한 전제들을 공유하죠. 심지어 서로 완전히 반대되는 주장을 하는 것 같은 학파를 봐도 둘 사이에는 공통의 전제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바로 무엇이 궁극적이냐에 대한 전제들이죠. 예를 들어서 푸코에게 우리는 죽지 않는 영혼을 갖고 있나요? 갖고 있지 않나요? 이렇게 물으면 그는 아마 이렇게 대답할 겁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건 에피스테메를 밝히는 것뿐입니다. 즉 제가 할 수 있는 건 우리가 어떤 암묵적인 전제들을 갖고 그 질문의 의미를 만들어내는지에 대한 분석을 제시하는 것뿐이죠. 그리고 만약 푸코에게 당신은 인간에 대한 진화론적 설명을 믿으십니까? 이렇게 물으면 그는 이렇게 대답할 겁니다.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진화론적 설명은 현대 과학의 패러다임에 속한 설명이라는 겁니다. 이 현대 과학의 패러다임은 다른 패러다임들, 예를 들면 중세의 패러다임 같은 것과는 다르죠. 중세 시대의 의미라는 것은 현실 자체 안에 깃들어 있는 것이었습니다. 신이 창조한 이 세상은 그 자체로 의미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죠. 이 밖에도 마르크시즘 역시 초월적입니다. 급진적인 마르크스주의자들에게 궁극적인 지평은 사회적 실천입니다. 마르크스는 자연은 역사적이고 사회적인 범주라고 선포했죠. 이 말은 물론 우리 인간은 자연으로부터 출현했지만 자연에 대한 우리의 이해는 항상 우리의 사회적인 활동들에 의해서 역사적으로 결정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근대에서의 자연과 르네상스에서의 자연은 완전히 다른 것이죠. 인간의 사회적 활동에 의해 자연에 대한 이해가 변화했으니까요. 이렇게 우리는 어떤 궁극적인 긴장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한쪽에는 자연을 있는 그대로 설명할 수 있다고 믿는 순박한 과학적 사실주의가 있고, 다른 한쪽에는 방금 말씀드린 초월적 접근 방식이 있습니다. 과학이 현실을 있는 그대로 설명해 줄 수 있다고 믿는 것은 너무 순박한 생각에 불과합니다. 그렇다고 초월적인 입장에서 우리가 어떻게 세상을 인식하는지 그 틀에만 집착하는 것도 끝이 없는 순환에 빠져들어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주목하는 부분은 과연 이 순환을 벗어나는 게 가능하냐는 겁니다. 과연 우리는 우리가 내던져져 있는 역사적인 지평, 즉 우리가 의미를 생성해내는 그 역사적인 지평을 순박한 사실주의로 되돌아가지 않고 설명해낼 수 있을까요? 제가 요즘 아주 흥미롭다고 생각하는 분야가 있습니다. 바로 양자역학인데요. 양자역학에서 발견된 것들 중에 일부는 제가 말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놀랍도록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왜냐하면 양자역학의 기본 전제는 우리가 자연의 현실이라고 지각하는 것들은 궁극적인 현실이 아니고 그 안에는 양자적 진동이라든지 어떤 다른 레벨이 존재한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 생각엔 이게 이 시대에 중요하게 다뤄져야 할 존재론입니다.
양자역학은 입자의 위치와 운동량 등을 동시에 정확하게 측정할 수 없다고 주장하는데요. 만약 이걸 단순히 인식론적인 측면에서만 받아들인다면 실제로는 정확한 값들이 존재하는데 단지 우리가 측정하지 못할 뿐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닐스 보어는 거기서 더 나아가서 그런 정확한 값들 자체가 실제로 규정되어 있지 않다고 주장했습니다. 이것은 현실을 바라보는 하나의 놀라운 시각입니다. 현실이 그 자체로 존재론적으로 불완전하다는 것이니까요. 이것을 한 철학자는 비디오 게임에 비유했습니다. 비디오 게임을 할 때 저 앞에 배경에 집이 하나 보인다고 해봅시다. 그런데 그 집에 들어가는 건 그 게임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럼 당연히 그 집의 안쪽은 프로그래밍 되어 있지 않겠죠. 그렇다면 자, 이제부터 저 집 안에 들어가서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자 라고 하는 건 무의미한 이야기일 겁니다. 바로 이런 의미에서 어쩌면 신은 이 게임을 설계한 프로그래머와 비슷한 것을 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농담이긴 하지만 신은 어쩌면 인간의 능력을 과소평가해서 인간이 결코 원자들 안을 들여다볼 정도로 똑똑해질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았는지도 모르죠. 그래서 그냥 내가 뭐하러 힘들게 입자들 안까지 프로그래밍하냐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내놓은 것이 세상일지도 모릅니다. 마치 프로그래머들이 굳이 집 안의 구조까지 프로그래밍하지 않고 게임을 출시하는 것처럼요. 과연 이렇게 현실을 완결되지 않은 것으로서 바라보는 게 가능할까요?